Pay attention. You might learn a thing or two.
아, 아쉽다. 공심하지 마!
아, 공심하면 안 돼.
This is your champion.
난 그거 따라 올라갈 때 당연히 이 대 일이니까 잡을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안 돼. 난 여기 지리를 잘 몰라.
I'm the jump master, which should go without saying.
나는 저기가 좋더라.
It's time.
어디?
I'm the jump master.
간혈천.
Got a good feeling about this area.
음.
근데 멀어. 아,
갈만한데 저 정도 거리면.
음, 그냥 여기 가자.
Let's make a choice.
기차를 타는 건 어떻게 생각해?
Here we go. Ready up.
못하겠다.
할 수 있나 지금?
별로인 것 같아.
Ah, forget I said anything.
못할 것 같은데.
너무 늦었어.
개, 개빠른데?
왜 기차 타면 얼마나 재밌는데 놈놈놈 찍을 수 있다고.
맞아. 재밌는 걸 해야지.
어,
여기 뭐 날아다녀. 기계 날아다녀. 여기 막 공 같은 거 날아다녀.
Must go faster!
아무도 공 같은 거에 대해서 알려주지 않아.
그거 때리면 아이템 떨궈요.
음, 그렇구나.
근데 노란색일 때 때리는 게 좋아.
그거 파이어 같은 거네.
Round one. Beginning ring countdown.
We're already in the ring.
막 타고 올라가는 거 누구
안 왔나?
It's go time!
Attention. First blood.
안 오는 것 같아.
발소리 들려! 내 옆에서.
Oh my god.
그래, 나 스카우트밖에 없어.
Hey, Mira, got some enemies right here.
아직은 나 안 붙었거든?
음.
아, 무서워. 갈래.
좀만 천천히 하자. 나 총이 없어. 여기 족같은 스카우트밖에 없어.
내 쪽 오면 이 층에 그거 있어. 스핏파이어.
Body shield here. Level two.
오케이.
Must go faster!
내가 간다. 내가 간다.
이 층이 아니라 일 층인가? 이 층인가 일 층인가?
오, 여기 shield가, shield 하나 더 있어. 이거 먹어요, 태훈님.
오케이.
Maybe something coming here.
뭐 하려는 거야?
Longbow, L-Star here.
엘스타 쓸까? 맞아. 스카우트를 버리고 엘스타를 쓰자.
발소리 난 새끼들을 조지러 가야 되는데.
맞아. 조지러 가자. 난 엘스타를 들었어.
이제 가지 않았을까? 약간 늦은 감이 있는데.
일단 farming을 하는, 하면서 발소리를 들어보는 거지.
Let's go here.
내 뒤에서 웅웅웅웅.
나요, 나요.
<laughs> 어, 싸우는데? 저쪽에서? 존나 존나 싸우는데?
저기 갈까? 싸우는데 지금?
상관없어.
Extended heavy mag here. Level two.
아, 근데 눈이 없네. 가보자. 총소리 나는데 가보자.
응.
지금은 또 안.
폭탄 터지고 난리 났어 지금 막.
And your next champion
저쪽이구나.
챔피언 뒤졌어. 아까 쌍마치 뒤졌. 아, 전판이었지.
Hitting the eject.
어! 떨어졌어.
아, 씨발. <laughs> 좋아요?
<laughs> 다 버렸어. Oh my god.
가깝다. 붙어라.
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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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들어가 들어가.
Oh, look.
어디야 여기 씨발.
Safe space.
엘스타를 보여주지.
Enemy.
아,
Time we got ourselves a fight.
나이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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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누가 방금
Taking fire! Got some bad guys. Charging shields. Come on now.
오케이, 앞에 잘 잡았죠?
나이스.
끝났니?
어, 얘가 마지막이래.
어, 뭐 소리 들려. 뭐 소리 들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, 소리 들려.
We're not alone.
잠깐만 잠깐만. 씨발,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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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가는 중. Shield 깼다. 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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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오른쪽에서 소리 났는데. 아, 더럽게 안 맞네, 씨발.
가는 중 가는 중 가는.
가고 있어 가고 있어.
레이스탕.
오케이.
Care package.
힐.
옥테인 필! 옥테인 필!
죽어서 가고 있어 가고 있어.
옥테인 필!
아, 씨발 나.
씨발 새끼야!
I could do this all day.
잠깐만, 나 엘스타 총알이 없어, 씨발.
어디 갔어?
안돼. 어디 갔어 이 새끼. 뛰라는데.
나이스 모잠비크.
Nice. 오케이, 짱잠비크.
조금 먼데?
저거
살리는 데가? 저기, 저기, 왼쪽에도 있는디?
나 템 템 템 좀 템 좀 나 지금 있는 게 모잠비크밖에 없어.
어, 템 먹고.
내가 어떻게 내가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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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템을 살려야 돼.
소리 들려.
어, 발소리 들린다.
지금 에방 에방 거 같지 않니? 살리는 거?
어.
드론?
좋은데.
이 아니라 가서 지금 잡을까? 몰라 씨발 돌진.
New kill leader.
붙다!
뭐야, 옆에 이거 잡고 있어. 잠깐만 기다려봐.
그, 어, 조심.
잠깐만 기다려봐. 나 총알이 계속 없어가지고 씨발. 총알도 없고 씨 조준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
음,
와, 이거 뭐야?
가고 있어 가고 있어.
아, 좆됐다.
한 마리
슈!
한 마리 넉다운이야.
나 heal 좀.
어.
이거 뭐지? 어. 야, 근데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어.
천천히, 천천히.
오, 씨발.
어,
아, 나 무서워.
저기 또 있...
왼쪽에 저격 있어, 조심해.
아, 나 씨발 왜 단발로 바꿔버렸어, 씨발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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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근데 개핀데? 야, 씨.
조심해. 오른쪽. Nice.
Hostile right here.
어, 안 돼.
오, 좆됐어!
오, 노.
기다려봐. 기다려.
조심해. 제발.
나 올 거야. 기다려.
오케이.
빨리 이래 미친 새끼야! 기다려.
잘 때린다.
죽어도 살려줄게.
내가 어그로, 내가, 내가 어그로 끌게.
기다려.
내가 어그로 끌게.
알았어. 내가 가서 세 명 다 잡아줄게. 기다려.
내가 어그로 끌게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아, 나 뒤로 존나 빼는 중. 나 뒤로 존나 빼는 중.
이 새끼들 어딨어?
이거 그냥 살려.
나 뒤로.
응. 그냥 싸움 막 끝나고
나, 나 살리고 가!
어, 살려주지.
나 살려!
어, 나 어디 가니, 미친놈아.
나 살려!
쟤 싸운다. 야, 링 오는데, 근데? 잠깐만, 우리, 아, 링 아니구나.
잠깐만.
뭐니, 나. 잠깐만, 눈 좀 먹자.
어, 우리 원한이야. 아, 근데 나 총알이 없어가지고, 씨발, 잠깐만 기다려봐.
총알?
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다고. 맨날 총알이 없어.
어.
기다려봐.
저 개피.
오, 죽었어. 나도 shield 좋고, 좋고. 아, 무서워. 아, 왜 총알이 없냐고!
Aim! Aim!
아, 왜 총알이 없어?
Nice!
어. 뒤, 그치, 내가 뒤 보게, 보게.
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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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옆에도 있다, 저 옆에도 있다.
아니어서!
뒤에도 있어, 뒤에도 있어.
아, 감지됐대. 기다려봐. 좀, 좀 기다려봐. 제발, 제발 기다려줘. 나 총알이 없어. 총알. 아, 총알 존나 싹 있는데 아무데도 없어.
뒤에서 쏘는 새끼 어디 갔냐?
Gathering. Good.
왜 아무데도 총알이 없어? 뒤에 있다고? 잠깐만. 야, 여덟 발밖에 없다.
Nice.
Nice.
Finisher 해버려, 그냥. Nice.
아, 이 새끼들 총알 없어, 씨발!
Nice. 아, 제발 총알.
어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아, 아, 나 맨밖에 없다고. 아.
이 씨발!
어, 뭐야. 여기다 깔아놨는데, 드론.
어, 고마워.
새끼. 아, 조심해. 아, 총알이 없어. 미쳐버리겠네.
음파 탐지기 탐지했대. 온다?
어.
왔다. 저기 있다.
아, 왜 또 총알이 없어. 씨.
고지대.
얘라.
옆에도 발소리 들려.
어, 왼쪽에 사운드. 한 마리 뺐어.
Nice.
블라, 블라 개피, 블라 개피.
나이스.
나이스!
아, 나 총알 해줘, 제발.
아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.
총알 해줘, 총알 해줘. 총알 해줘.
Well, I'm your new kill leader.
이야, 켈리더.
나이스.
이제, 이제 그 세훈이 잠깐만 쉴드 좀 채우고.
총알이 없어. 아, 왜 다 총알이 없어?
내가 총알 경탄 필요해?
또 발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? 오른쪽에?
아니, 너 정상.
오른쪽인가?
야, 저기에도 총알 많은데 우리 중인 시체박스. 야, 왔어.
발소리 들려. 어.
아, 죽었어.
오, 나이스.
나이스.
코스 그거 다운 아니야?
새끼 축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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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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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넉다운 아니야? 걔 개피야. 진짜 싸필이야.
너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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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서와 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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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깠어.
나이스, 나이스. 와.
아, 씨발, 죄송. 아, 살려줘.
일 점 일 점 잠깐만 조용히 봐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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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<laughs>
왔다.
일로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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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쟤네 다 죽였다, 이거.
아, 씨발 장전!
조심해.
조심해, 에이스 피 없다. 거기 세 명 있어.
아, 여기 안 되는데.
나이스!
터다.
나이스. 빠져봐, 빠져봐.
아, 짜릿해.
뭔 소리야 이거?
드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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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론.
아, 제발 미친 새끼들아!
어, 때리지 마, 씨발. 아, 여기 왜 올라왔어, 씨발,
Yeah, I'm inside the next.
아, 저기서 온다.
나는.
빠져!
미쳤다, 진심.
빠져, 빠져, 빠져.
아니 근데 이거 쓰면 애들 다 따라오는데? 제발.
Attention. Delivering care package.
아, 제발 내가 배, 배터리 이런 거만 있으면 좀.
소리 나한테 존나 많은데.
아, 저기도 있어 미친 좆됐어. 아이 저기 저거.
저 시체 먹으면 안 돼, 보라색? 저기 붙어서.
여기 저기 있는데? 저쪽에? 어, 저기다.
어, 저기 있네.
갔네, 갔네. 얼른 먹자, 얼른 먹고 빠지자.
먹을 게 마땅히 없, 먹을 게 없어. 나, 난 지금 총알 필요한데.
하고 돌아다녀가지고 없을 거야.
어디 있었냐?
조심여, 자기장 조심여.
저기 있네.
왜 안 맞아?
아, 진짜 존나 많아.
아, 씨발.
걔 죽이고. 아이!
아!
아, 완전 잘 싸웠는데.
개 아까워.
천천히.
아.